트랙 컷.
나이스 나이스.
인형님 케어줘. 뒤에 케어줘.
저 가고 있습니다. 저 가고 있어요. 돼지분쇄 최후의 돼지분쇄 라스트 알스 세라 갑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쓰셈.
알스 대헷. 안돼. 꺼져 꺼져. 메르시 나이스. 아나나나 나이스. 디바 디바 디바. 오늘 밤 내일 밤. 오늘 밤 내일 밤 자꾸만 네 생각만 나는 그대의. 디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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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 아름다운 가지고 내 맘을 가져가라고. 입구 막고 있습니다. 이 새끼들 이거 회전문이에요. 궁극의 회전문. 네. 궁극의 회전문 이 새끼들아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대헷. 야, 여러분 뭐다? 네, 부산 맵에서는 솜브라. 왜? 삐라가 부산에 살기 때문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. 솜브라가 이 맵에서 좋아서 아니죠. 네, 삐라가 부산에 살아서. 음. 야, 저도 돼. 뭐야? 형님 뭐하세요 거기서? 어몽길씨 힘을 내. 힘을 내세요. 아이고. 아이고. 대헷.
이 거점이 나보고 점령이란데.
와, 하나 존나 잘한다. 어, 소름 돋겠다 진짜. 어, 존나 미쳤네 이거 진짜로. 너 왜 이래 잘하냐 하나? 아, 근데 아나 솔직히 좀 잘했다 인정. 뭐 다 재우고 막 힐 밴 넣고 막 다 살리고 뽕 주고. 어, 우리 팀 모른다. 던질게요. 오케이. 예, 인정받았습니다.